자, 초기 때부터, 옛날 시대부터, 그리고 심지어 오늘날 에, 누구 사이에, 에, 미신을 믿는 사람들 사이에 어, it has been believed that 가주어 진주어 that절이 믿어져 왔다. 어, 어떤 이죠, 명사를 수식하게 되면 certain이 어떤 사람들은 어떤 파워 걸, 어, 능력을 갖고 있다고 믿어져 왔습니까? to부정사가 수식해주는 파워 능력인데요. 어, 다치게 하거나 심지어 죽이는 능력이에요. 다른 사람 또는 동물들을. 또는 아니면 이번엔 뭐 하는 파워 능력이냐면 작물을 파괴할 수 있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게 지금까지 말한 어, 사람을 주, 다치거나 죽일 수 있는 또는 작물을 파괴할 수 있다는 것은 by 무엇을 이용하여 그럴 수 있느냐? 바로 no more than 뭐 이상일 게 없는 것. 다시 말해 한국말로 하면은 뭐 오로지 뭐만 가지고, only의 뜻이죠. 바로 a malignant glance, 아주 악의적인 어, 악의적인 사악한 그런 눈빛, 어, 힐끗 보는 그 어, 시선, 그 시선만 가지고 그 이상 아무것도 없는 것을 가지고 어, 고작 그것만 가지고 사람을 죽이게 하거나 다치게 하거나 할 수 있다는 어, 어떤 사람들은 말이죠. 그런 파워를 갖고 있다고 여태까지 믿어져 왔답니다. 미신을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 그렇게 믿어져 왔다는 거죠. Such a person, 그런 사람은 is held, 어, 주장되어진다. 이거 뭐 여겨진다랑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hold that절 하면은 주장하다라는 뜻이잖아요. 마치 think that절처럼 또는 believe that절처럼. 그러면 이것도 that절의 동사가 이제 to부정사로 나와서 요게 수동태가 가능하죠. be thought to부정사처럼 be held to부정사도 똑같은 뜻이 됩니다. 뭐라고 어, 주장되어진다는 거죠. 바로 evil eyes, 어, 사악한 어, 그런 눈을 소유하고 있다고 어, 들 한다 이거죠. 사람들이. In 고대 그리스에서 the power of the evil eye, 이런 사악한 눈의 힘은 was called 뭐라고 불려졌냐면 어, 바스카니아. 이거는 로마에서 또는 어, 그리스에서는 그렇게 불려졌고 로마에서는 파시아, 어, fascinatio라고 불려졌답니다.
자, because절과 주절로 된 문장이 이어지는데요. No one knew. 아무도 몰랐대요. 그럼 요건 의문사절인 것 같은데요. 누가 그런 힘을 갖고 있고 또 누가 어, 그런 어, 바람을, 힘과 바람, 뭐 하고 싶, 뭐 할 수 있는 힘, 뭐 하고 싶은 바람을 에, 갖고 있냐면 어, do him or her injury. 에, 여기선 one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자기라고 번역해야죠. 요 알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거니까 문장의 주어 one은 he 또는 her로 받는 거 아시죠? Do 동사가 중요하죠. 여기 do 동사가 지금 사형식 do 동사예요. 그래서 누구에게 무엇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어, 자기에게 injury, 에, 상처를, 피해를 줄 그럴 파워와 wish를 누가 갖고 있는지 아무도 몰랐기 때문에 까지가 because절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it was an almost universal custom. 요거 가주어인 것 같습니다. 뒤에 나오는 to부정사가 진주어인 것 같습니다. 어, 그 to부정사 하기가 어, 거의 보, 어, 보편적, 전 세계 어디 가나 똑같은 관습이었대요. 어, 옛날에는 말이죠. 뭐 하는 것이 보편적 관습이었냐면 어, 미신을 착용하고 다니는 것입니다. 어, 어떤 종류의 예, 이런저런 어떤 종류의 미신을, 아, 미신이란다 참. 부적이죠. 우리말로. 부적을 차고 다니는 것이 관습이었대요. 자, 이 부적은 어, 관계대명사절이 수식하는 부적인데 어떤 부적이냐면 그 부적의 착용자를 보호해 준다고 믿어졌던 부적입니다. 자, even 심지어 the cattle 소들도 were sometimes 때로는 so adorned 그렇게 에, 입히고 다녔다는 얘기죠. 치장했다는 것은 부적을 붙였다는 얘기입니다. 소에다가. 또 아이들은 또 뭐 한다고 여겨졌었대요. 아이들은 어떻다고? 비동사가 나오는데 거기 특히 취약하다고. 그쵸? 유난히 그 구문이 많네요. 그쵸? 어, 그 수동태에 to부정사가 붙여갖고 원래 that절의 주어였던 게 문장의 주어로 나온 거죠. 원래는 think that절에 children are especially susceptible. 그쵸? 원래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뜻의 문장인데 어쨌든 뜻은 똑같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아이들은 뭐 한다고 여겨 생각되어졌다, 수동태니까요. 특히 취약하다고, 영향을 잘 받는다고. 어디에? 그 evil eye의 파워에.
또 그렇기 때문에 and no Roman mother, 로마의 엄마들은 어떤 엄마가 그 어, 고전 시대에 에, 없었 뭐 할 만한 엄마가 없었대요. 바로 permit 목적어 to부정사, 누가 뭐, 뭐 하도록 허용하는 거죠. 자기의 아이가 어, leave the house, 집을 떠날 집을 나갈 때 without a certain amulet called fascinum이라고 불리는 어, 수식이고요. fascinum이라고 불리는 어떤 부적 없이 집 밖 집을 떠나는 걸 허락할 만한 엄마는 없었다. 아기 아이 자기 자식이 집 밖으로 나갈 때마다 반드시 그 부적을 착용해야만 나갈 수 있게 허용해 줬다는 얘기죠. Actually 실제로 정말로 therefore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의 단어 fascinate라고 하는 단어가 when first brought into English use 처음 영어 사용에 들어와졌을 때, 그쵸? 우리가 어, when절의 주어가 비동사와 함께라면 생략될 수 있는 거 아시죠? 어, 수동태입니다. 어, 영어 사용 속으로 처음 어, 데려와졌을 때, 가져와졌을 때 어, 우리 영어에서 쓰는 이 fascinate라고 하는 요 단어가 주어인데요. 처음에는 무엇을 한다는 것을 의미했던 단어냐면 바로 cast evil eye upon one, 어떤 사람에게 cast 드리우다, 이런 사악한 눈을, 예, 어떤 사람에게 사악한 눈을 드리운다는 뜻으로 처음에는 쓰였대요. 즉 다시 말해서 to put one 어, 그 어떤 사람을 예, put 어, 두는데 under 어디 밑에 두냐 하면 그 마녀의 마법의 에, 어, spell. 네, 마법이죠, 그냥. 이전 마술의 spell, 마술, 마술의 마법, 마술의 마법. 하에 둔다는 건 그냥 마법을 건다 이거죠. 그것도 나쁜 마법을. witchcraft라는 단어는 그냥 witch, 마녀가 쓰는 craft, 기술인데 에, 그것에 그러니까 마술이죠. 그 마술의 spell, 에, 주문 어, 하에 둔다. 이건 마법을 건다는 뜻이에요. 그런 뜻으로 어, 뜻을 의미했대요. 이거 자동사입니다. 아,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입니다. 그렇다라는 뜻을 의미했다. 처음에는 fascinate라는 단어가. 우리가 use the word uh, now 이제는 뭐 어, rarely 어떻게 그 단어를 쓰는 경우가 드물대요? In such a literal sense 그렇게 글자 그대로의 뜻으로 의미로 우리가 오늘날 사용하는 것은 드물지 드물죠. 그렇죠? 드물고 어 그러니까 그렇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but이 예, 라예요, 라. 그렇죠? 예.
아니라 employ it rather, 그 대신 그 단어를 employ 사용합니다. 어, to mean 무엇을 의미하려고 사용하냐면 어, 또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고 있는데 to hold one's attention, 우리가 단어의 뜻을 의미할 때는 to 부정사로 해야 된다는 거 시험에서도 나온 적이 있어요. 어, hold one's attention, 관심을 끈다는 뜻이죠. 그것도 irresistibly, 저항할 수 없게 관심을 끈다. 요즘엔 그런 뜻으로 대신, 그쵸? 어, 그 옛날처럼 그런 어, 그 단어의 유래에서 의미하는 글자 그대로의 뜻으로 어, 쓰는 것이 것은 거의 아니라, 그쵸? rare는 거의 아니다예요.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아니다. 그러나, 아니지만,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죠. 어, 이걸 의미하는 데 사용한답니다. 그 대신 rather 음, 저항할 수 없게 관심을 끈다는 뜻 또는 무슨 뜻이냐면 이번엔 occupy, 사람의 생각을 사로잡습니다. 점유합니다. 그것도 독점적으로. 어떻게 함으로써 어, 무엇을 이용하여 아주 기분 좋게 하는 어, 성질을 이용하여 남의 생각을 occupy, 예, 사로잡는다는 뜻이겠죠. 차지한다는 것은, 점유한다는 것은. 수고했습니다.